자, 여러분 문법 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앞쪽에서 여러분들 문법에 보셨겠지만 재귀형, 그죠? 본인이 말하는 게 아니라 다시 되돌아오는 거 형태가 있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그 형태를 쓸 때는 원래 원형으로는 이렇게 뒤에다 se를 붙여요. 왜 뒤에다 se를 붙일까요? 사전에서는요, se를 앞에다 붙이면 모든 어휘가 앞으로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전에서 편의상 뒤에다가 se를 붙여서 원형을 얘기할 때는 llamarse, 뭐 다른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뭐뭐뭐 se 이렇게 뒤에다 갖다 붙여요. 그런데 얘를 변화할 때는 이렇게 분화해서 me llamo, te llamas, se llama. 그죠? 그 다음에 nos llamamos, os llamáis. 그 다음에 se llaman 이렇게 씁니다. 자, 공교롭게도 단수, 삼 인칭 단수와 삼 인칭 복수가 형태가 동일하죠. 이거는요, 문맥적으로 판단하시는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me, te, se, nos, os, se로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 재귀형 형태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재귀 형태는 자주 나오는 것들이에요. 일으키다 그러면 누군가 일으킬 때는 그렇지만 내가 나를 내가 일었을 때 있잖아요. 그때는 me, te, se에서 me levanto 이런 표현이 나, 앞으로 뒤에서 나올 거거든요. 여러분들 재귀 형태는 스페인에서 아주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보시면요. 그 빈칸에 들어갈 말을 순서대로 짝지어서 넣으시오 그랬는데 의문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너 이름을 어떻게 얘기해? 그러면 cómo te llamas, cómo를 썼잖아요. Cómo te llamas 기억하시죠? 앞에서 배웠었던 거예요. 자, 어떻게 얘기한다? Llamarse 앞에는 cómo를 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녀잖아요. 그녀가 이름을 어떻게 얘기하게 돼? 그녀의 이름은 뭐야? 할 때는 당연히 cómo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se llama Elena. 그녀는 엘레나라고 불려. 그녀의 이름은 엘레나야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그녀가 어디 출신이에요? 하면 de dónde, 위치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디로부터 dónde죠. Dónde. 어디 출신이야? De dónde es ella. 그녀 어디 출신이야? Es de Colombia. 어, 소문자로 됐네요. 이거 대문자 써야 돼요. De Colombia. 자, 콜롬비아가 돼야 되고요. 국가 명칭은 대문자 써야 된다 그랬어요. 얘를 형용사로 쓰면 어떻게 쓴다고요? Es colombiana처럼 이렇게 소문자로 쓸 수가 있는 거죠. 남자는 colombiano, 여자는 colombiana가 되는 겁니다. 국가 명칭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대문자, 콜롬비아 대문자로 꼭 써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Cómo, 그죠? Cómo 쓰고 밑에는 dónde 치시면 cómo와 dónde 어디 있나요? 사 번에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다음 오 번 볼까요? 자, 오 번에 그 여러분들 국가 명칭과 국가 형용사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꼭 주의하실 게 있어요. 자, 국가 형용사는 남성과 여성으로 구분이 돼 있죠. 그런데 국가명, 그 명사, 형용사화 된 거 말고요. 걔를 갖다 언어 명칭으로 얘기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남성 단수 형태를 띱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미국어라는 말이 있어요? 없죠. 영어, 영국에서 만들어진 영어를 미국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스페인어는요, España의 español이 español로 쓰는 거죠. 근데 멕시코로 생각해 보세요. México, mexicano, mexicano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그건 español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그 원래 기본적으로는 독특한 나라의 독특한 언어일 때는 당연히 남성 단수형을 쓰지만, 그죠? 하지만 언어는 어떤 언어를 쓰는지 알기 때문에 그 언어에 맞춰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Corea del Sur, 우리가 대한민국을 Corea del Sur라고 하죠. Coreano, coreana를 쓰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언어는 coreano를 쓰는 거고요. España는요, español, española 쓰고 español을 쓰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멕시코는요, mexicano, mexicana를, 그죠? 형용사형 또는 사람을 명칭을 얘기할 때 이렇게 쓰지만 언어는 어떻게 써요? 언어는 당연히 스페인어니까 español이죠. Español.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Inglaterra, 영국이에요. Inglés, inglesa 이렇게 쓰죠. 영어는 inglés라고 하죠. 근데 미국은 어떻게 해요? 기억하시죠? Estados Unidos를 남녀 공통으로 estadounidense라고 하거든요. 그 언어를 뭐라고 그래요? Estadounidense가 아니죠. 이때 뭐를 써요? Inglés죠. 영어를 쓰죠. 당연히. Francia, francés, francesa 이렇게 되거든요. 이 형태도 특이한 형태니까 알아두셔야 돼요. 어떻게 씁니까? Francés를 쓰죠. Francés, francés. 요 형태가 비슷한 게 있었죠. Japón, japonés, japonesa. Japonés가 되겠죠. 그때는요. Alemania, 독일이죠. Alemán, alemana. 독일어도 독일어 독특한 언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alemán. 이렇게 쓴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습관적으로 어, 남성 단수 쓰니까 막 Argentina는 argentino, argentina, argentino 이거 아니에요. 언어는 뭐예요? 당연히 español이겠죠. 이렇게 쓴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니까요. 그때 그대로 적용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남성, 여성, 형용사형 또는 사람을 명칭하는 명사형으로 바꿨을 때는 항상 소문자로 쓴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